마태복음 1장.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신지 그것을 족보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는데, 먼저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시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창세기 18장 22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때 이 씨는 누구이고 천하 만민이 받게 되는 복은 어떤 복인가? 이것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갈라디아 3장 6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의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인정하셨는데 무엇 때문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런데 3장 9절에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복, 아브라함이 그 복을 받은 것처럼 믿음이 있는 자는 아브라함과 함께 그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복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이 어떻게 오게 되었는가? 갈라디아 3장 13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방인에게 누구의 복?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려고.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와 같은 이방인에게 임하게 하려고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친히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친히 고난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복이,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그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와 같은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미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3장 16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창세기 18장 22절에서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하셨을 때 여러 명을 가리켜서 네 자손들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손으로 번역된 스페르마라고 하는 단어가 본래 뜻이 씨예요. 그래서 그 말씀, 그 단어의 뜻대로 번역을 하면 여럿을 가리켜 네 씨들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씨라 하셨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하는 이 말씀에서 그 씨는 한 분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천하 만민이 받게 되는 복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의롭다 하심을 받는 복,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받아들여지는 그 의의 복이에요. 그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메시아, 구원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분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 다시 말하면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듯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누구의 자손으로 오셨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 이건 역시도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사야나 예레미야, 에스겔 같은 선지자들이 이 땅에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뭐라고 예언을 했는가 하면 그분은 다윗의 자손 가운데 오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서 11장 1절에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리니. 이새의 줄기에서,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한 분이 오실 텐데 그분 위에 여호와의 영이 강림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신 그 장면을 연상케 하지요.
다윗의 자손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예레미야 33장 15절에서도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을 것이며 예루살렘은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에게서 공의로운 한 가지가 날 것이다. 그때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그 한 분이 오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는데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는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들이 자기들의 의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의가 누구예요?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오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요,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다 하는 것을 마태가 보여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은요, 단순한 한 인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친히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동정녀 마리아로부터의 탄생이에요. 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건 역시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이 예언하셨던 대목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예수님은 단순한 한 인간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세요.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친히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분이세요. 마태도 이 사실을 몰랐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모든 것이 확연해진 것입니다. 아, 이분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 단순한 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구나. 우리가 이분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마태복음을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서를 매일 읽으면서 우리 가운데 오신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사귀게 되고 만나게 되어서 그분의 은혜를 더 힘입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베푸시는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누린 것은 물론이고 그분의 그 은혜, 생명의 능력을 매일 힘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고난당하시고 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문을 활짝 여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과 같은 의롭다 하심을 받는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기심을 받고 구원을 받았으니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좋으신 하나님, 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 가운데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만나며 교제함으로 그분의 은혜를 더 힘입는 복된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